안녕하세요. 대형 중고화물차 매입매매 전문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 제가 금일 소개드릴 차량은 이제 구 톤 승인난 차량이고요. 프리마 후축 윙바디 차량입니다. 윙 길이는 팔 미터 오십, 높이 이 미터 오십, 폭 이 미터 사십 나오는 차량이고, 지금 이제 윙 커버 살짝 깨진 거랑 이제 하부 도색이랑 윙 도색을 위해서 특장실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시끄러워도 감안해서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차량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연식은 십구 년식이고 엘에스 오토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직 상품화 전 사진을 제가, 아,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거고요. 차량 외관 및 뭐 깨진 것도 없고 무사고 일 인 신조차입니다. 이게 차주분께서 어머니 명의로 캐피탈을 여셔서 차량을 구매하셨다가 이번에 저희한테 판매를 하셨고요. 그리고 차량 타이어 상태도 앞 타이어가 새 거예요. 브리지스톤 앞 타이어 거의 새 타이어, 완전 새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 타이어 또 거의 마모 팔십 퍼센트 이상 돼 있습니다. 이것도 브리지스톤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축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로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휠도 알루미늄 휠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옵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이 차를 저희한테 파신 이유가 이제 버스 일을 하신다고 하셔서 저희한테 판매를 하게 되셨고요. 차량 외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차량 실내 보여드릴게요. 차량 실내는 싸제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아직 실내 세차 전이라 뭐 좀 지저분한 거는 이해하고 봐주시길 바라겠고, 무시동 히터, 그리고 엘에스 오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엘에스 오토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졸음 방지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차 내부에는 블랙박스, 그리고 차량 이탈 방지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야, 주행기록계 하이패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량 주행거리는 사십구만 킬로미터입니다. 차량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의 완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차량 가져가셔서 손 보실 곳 없이 바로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요소수 개통은 전차주분께서 녹스 센서 일 차, 이 차 전후를 전부 다 가셨다고 해서 저희까지, 저희한테 영수증을 보여주셨고, 그래서 요소수 관련 개통해서 전혀 문제없는 차량이니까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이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혹시나 이 차 외에도 다른 차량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이 유튜브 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고요. 이 차량 뭐 보시고 싶으면 주말 및 공휴일 언제든지 상관없이 연락만 주시고 저랑 일정 잡으시면 언제든지 차량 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프리마 후축 윙바디 팔 미터 오십짜리 소개해 드렸고요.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